누가, 누가 오자 했는지 진짜로. 멀다 멀어. 삼 번님 왜 그랬어요 진짜. 드링크 좀 먹어보실래요 혹시?
왜 피가 달아있죠?
<laughs> 에? 삼 번님이 때렸어요.
왜 피가 달아?
구독은 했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냉. 음? 삼 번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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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크가 안 되시나봐요. 그죠? 일 번님. 일 번, 일 번님.
네, 그런 것 같아요.
마이크가 안 되나봐요.
<laughs> 네, 그런 것 같아요.
어디 가지?
저희 둘이서 밖에 얘기 못할 것 같아요.
아, 어디 가지? 그러면 하포에 내려볼까요? 없다.
오, 없다.
나이스!
시작부터 좋네요.
좋은 목소리가 아닌데, 근데?
제가 지금, 제가 원래 천생이 맞아요.
어허.
그리고 이제 밤이어가지고.
음. 목소리를 작게 내고 있구나.
네.
봐줄게요.
아, 감, 감사합니다.
응. <laughs>
네, 팔 배율 남아요?
나이스. 핑 찍어주세요.
아, 제가 먹었어요.
가지고 계시려고요?
이따 가서 드릴게요.
이렇게 만나러 갈게요.
네.
지금 만나러 갑니다. <laughs>
아, 네. 아, 만나러 오세요.
뚠, 뚠, 뚜둔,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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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둔. 나이스!
아, 아니에요.
음. 아니, 아니, 새우깡, 새우깡이 되게 자가 제세동기처럼 생기지 않았어요?
여기 아드레날린 있어요.
<laughs>
어디요?
여기 아까 들어오셨던 집에 새우깡이 하나 있거든요, 땅바닥에.
제가 들어왔던지? 아, 여기요?
음. 그죠, 그죠.
아, 진짜네.
<laughs> 그죠.
어, 잘못 들어가면 좀 오해하겠다.
그니까 나 저거 먹으려고 했는데 새우깡이었어. 보정기 있어요?
네, 있어요.
왜요?
네?
<laughs>
아, 이제 없어요. 갑자기 없어졌는데? 아, 저 필요할 것 같아요. 어디 있어요?
보정기 여기요. 저한테.
이거, 아, 아, 감사합니다.
여기. 너무 고맙죠?
아, 너무 감사해요.
네, 팔백 값 드렸어요. 어. <laughs>
아, 사모님.
뭐 줘? 나도 줘. 둘이서 뭐해?
아, 아무것도 아니.
둘이서 뭐해?
아무것도 아니에요.
둘이서 뭐해?
<laughs> 얘 왜 안 멈춰? 일로 와봐. 음, 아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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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둘이서 뭐해? 뭘 이렇게 쑥닥거려 지금? 왜 지금 나 혼자 빼놓고 놀아요? 진짜 너무한 거 아니에요? 어떻게 그래? 뭐 받았어요? 한 번님. 뭐 받았어? 뭘 받았어요?
아, 파밍하다가 보정 발견해가지고.
아? <laughs>
네.
하긴. 와 진짜. 누가 누가 오자 했는지 진짜로. 멀다 멀어. 삼 번님 왜 그랬어요 진짜.
삼 번님은 죄인을 발견했네.
삼 번님 총을 다시 고쳐 잡은 것 같은데. <laughs> 쏘실 거 아니죠?
하지만 마이크가 안 되시는 삼 번님 탓도 있지. 음.
그니까. 오? 그러길래 오? 거기 찍으면 된다고 했어요 안 했어요? 오 번님 화이팅.
아, 저 잠깐 운전 좀 할 수 있어요. 저, 예, 강아지가 사고를 치고 있는 것 같아서 잠시만요.
일 번. 아 오케이. 어? 에? 대답도 안 듣고 갔단 말이야?
아, 강아지가 사고를 치고 있는 것 같아서 잠시만요.
음. 여기서 한번 복. <laughs> 음. 음, 운전 잘한다, 그죠, 삼 번님.
아, 죄송합니다.
그러니까요. 드링크 좀 먹어보실래요, 혹시? <laughs> 에?
왜 피가 달아있죠?
삼 번님이 때렸어요.
왜 피가 달아? 아, 아, 뒷좌석은, 아, 뒷좌석도 조종이 되는구나. 아,
아니, 저기, 프, 저, 프라이팬 가지고.
아, 아, 아무래도 그렇지. <laughs> 마이크 안 된다고. 아, 일단, <laughs> 오케이.
주먹으로 이렇게 막 때려가지고 깜짝 놀랐잖아요.
삼 번이 자꾸 뭔가 분주해지신 것 같은데? 여기서 갈 곳을 정하는 것도 나쁘지 않죠. 여기 비었고, 일 번. 아, 근데 자기장 넓어서 갈 곳이 많은데.
화이팅! 화이팅! 찻소리! 오토바이! 온다, 다리로. 일로 오는데? 맞다?
어, 나,
음, 하나밖에 없었어요, 오토바이는. 일선인가 봐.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오키, 오키, 오키.
내가 저는 차가 많이. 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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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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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잠시만.
살려, 살려. 살려, 살려.
어?
살려. 안 돼.
어, 왜 그래, 왜 그래.
안 돼.
와, 나이스. 근데 누가 우리한테 박격포를 날린 것 같은데.
어, 뭐야. 또 쏜다. 아니.
박격포, 박격포, 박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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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박. 이거 봐봐. 누가 박격포 날려, 우리한테. 야, 무서워 죽겠다.
아, 어, 뭐야.
쏜다, 우리. 우리 집 쪽에서.
이거, 마- 이걸 맞추. 이거 빼죠? 빼가지고 일 번 갑시다.
음.
일 번에
첫 소리야. 오토바이 이쪽으로 오는데? 스트레스. 앞에 있어요, 우리 앞에? 아, 아, 여기 하나 누워있는 거 못 봤어. 바로 앞에. 한번 조금만 더 뒤로 갈게. 한번 조금만 더 뒤로. 한번 뒤로, 뒤로 가야 돼, 뒤로 가야 돼.
이건 잡아야 된다. 갑시다.
음, 자기장. 아, 안 돼, 까비.
아하, 아까.
한 번님 안 따라오고 뭐 했어요?
<laughs>
한 번님.
아, 그냥 내가 돌진한 거야, 이거. 아, 이거 잡을 수 있었는데.
한 번님 안 따라오고 뭐 했어요? 으, 속상해. 한 번님, 한 번이 보여주나? 한 번이 저기 있어요. 한 번이 나무 뒤에. 이제 안 보인다. 저기다. 어, 나이스.
오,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어, 나이스. 어, 나이스.
오, 뭐야. 오, nice. Nice, last, last. 가서 잡으면 돼요.
가서 잡자.
라스트인가? 아, 라스트 아니면 두 명. 제가 본 건 세 명이었어.
삼 번님, 파이팅.
어?
아. <laughs>
아까비.
수고 많으셨어요.
수고하셨어요.